안녕하세요. 시니어 절약왕입니다. 요즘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났죠? 국세청이 팔월부터 에이아이로 가족간 계좌이체까지 다 감시한다는 소문 때문에 말이에요. 오십만 원만 송금해도 증여세 폭탄 맞는다고 공포에 떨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정확한 사실만 알려드릴게요. 허위 정보에 휘둘리지 마세요. 먼저 국세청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국세청은 이천이십사 년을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전환의 원년으로 선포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세무조사 대상자 선정에 에이아이 시스템을 본격 도입한다고 밝혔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직접 세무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조사가 필요할 수 있는 납세자 후보군을 걸러주는 역할만 해요. 최종 조사 여부는 여전히 세무공무원이 판단한다는 거죠. 그럼 팔월부터 가족 간 오십만 원 송금도 다 잡아낸다는 소문은 어떨까요? 국세청 관계자는 명확히 밝혔습니다. 일상적인 소액 거래까지 전면 감시하겠다는 계획은 공식적으로 없다고 말이에요. 상식선의 거래와 증빙만 잘 되어 있으면 에이아이에 의한 불필요한 리스크는 충분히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완전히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이 발달하면서 교묘한 탈세는 더 잘 포착할 수 있게 된 건 사실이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들 말이에요. 부모가 자녀에게 매달 생활비 명목으로 삼백만 원씩 송금했는데 자녀는 직장인이라 월급은 다 저축하고 부모 돈으로만 생활하는 경우, 이런 건 생활비가 아니라 교묘한 증여로 에이아이가 쉽게 잡아낼 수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생활비라고 하면서 계좌이체했는데 실제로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자금으로 쓰는 경우도 증여에 해당됩니다. 그럼 증여세 걱정 없이 가족 간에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증여재산공제 한도예요. 십 년간 합산해서 계산하는 금액인데요. 배우자는 십 년 합산 육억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받을 수 있어요. 직계존속, 그러니까 부모나 조부모로부터는 십 년 합산 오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단, 미성년자는 이천만 원까지만 됩니다. 자녀에게 주는 경우도 똑같이 십 년 합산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예요. 형제자매나 기타 친족 간에는 십 년 합산 일천만 원까지입니다. 그 밖의 사람에게는 공제 금액이 아예 없다는 점 기억하세요. 중요한 건 이 금액들이 십 년 단위로 리셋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 자녀에게 오천만 원 증여하고 이천삼십오 년에 다시 오천만 원 증여하면 두 번 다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하루에 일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출금하는 경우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액 현금거래 보고제도에 따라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되거든요. 이천육 년 도입 당시엔 오천만 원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는 일천만 원으로 기준이 낮아졌습니다. 물론 계좌이체는 해당 안 되고 직접 현금을 금융사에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그럼 요즘 왜 일반인 세무조사가 급증하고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여러 이유를 제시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법인세 급감으로 국가 세수가 부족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무조사 범위를 일반인까지 확대한 거라는 분석이에요. 여기에 세무공무원 포상금 제도도 한몫했다고 합니다. 국세청이 새로 도입한 징수 포상금 제도는 부과하거나 징수한 세액의 십 퍼센트를 포상금으로 지급하는 거예요. 연간 이천만 원 한도로 말이죠. 이런 제도 때문에 세무공무원들이 더 적극적으로 조사에 나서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삼십 대 김모 씨는 십억 원 전세집에 살고 있다는 이유로 세무조사를 받았어요. 부모로부터 전세금을 지원받은 불법 증여가 의심됐기 때문입니다. 김 씨 아버지는 오 년 전 아들이 사는 전세 아파트를 제삼자에게 팔면서 아들 이름으로 전세 계약을 체결했거든요. 시세에서 전세금을 뺀 가격만 매도금으로 받은 거죠. 사실상 아버지가 아들 전세금을 대신 내준 셈이었습니다. 김 씨는 전세 보증금은 세무조사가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아버지가 증여 신고를 안 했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오 년이 지났어도 증여세와 소득세를 추징당하게 된 거죠. 이처럼 매매가 아닌 전세 자금까지 포착해서 세무조사를 하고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부모 자식 간의 직접적인 금전거래가 없어도 거액의 현금이 갑자기 생기면 증여로 의심받을 수 있어요. 가족 간이라고 해도 차용증은 반드시 써두셔야 합니다. 그럼 생활비나 교육비는 어떨까요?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범위에 생활비, 교육비, 치료비는 증여세 비과세 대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범위라는 거예요. 대학생 자녀가 아르바이트 없이 부모에게 생활비를 받는다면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는 일반적으로 비과세로 인정됩니다. 하지만 월 일천만 원 이상의 고액이거나 자동차 구입 같은 고가 소비했으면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결혼하는 자녀가 있다면 혼인 증여재산공제를 활용해보세요.
혼인신고 전후 이 년 이내 부모나 조부모에게 증여받은 금전에 대해 일억 원까지 추가 공제가 가능합니다. 기본 공제 오천만 원과 중복 적용되니까 자녀 일 인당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로 증여할 수 있어요. 출산 증여재산공제도 있습니다. 자녀 출생일 기준 이 년 내 증여받으면 일억 원까지 추가 공제 가능해요. 단 혼인과 출산 증여재산공제는 각각이 아니라 평생 일억 원 한도로 적용된다는 점 주의하세요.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법인뿐 아니라 개인 사업자, 프리랜서, 고소득자 등에게도 에이아이 기반 세무조사 시스템이 본격 적용되거든요. 에이아이는 과거 조사 사례와 금융 빅데이터를 학습해서 반복적인 계좌거래, 소득 대비 과도한 소비, 가족 간 자금 이동 패턴 등을 자동으로 감지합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거래 건수보다 패턴과 의도를 중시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가 매달 삼백만 원씩 현금 인출하고 딸 계좌에 비슷한 금액 이체해서 그 돈으로 신혼집 계약금 납부하는 이런 구조가 드러나면 증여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투명한 거래 내역 관리가 필수예요. 모든 금융거래에 대한 명확한 증빙을 보관해 두셔야 합니다. 둘째, 정기적인 세무 점검을 하세요. 분기별이나 반기별로 세무 상태를 점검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의심스러운 거래가 발생하면 즉시 세무사와 상담받으시기 바라요. 넷째, 이체할 때는 메모를 기재하세요. 생활비, 교육비 등 목적을 명확히 적어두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증여재산공제 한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십 년 단위로 계산되니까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게 좋아요. 여섯째, 현금보다는 계좌이체를 이용하고 차용증이나 증빙 서류를 철저히 보관하세요. 일곱째, 고액 증여가 필요한 시점에는 특례 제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창업, 결혼, 출산 등의 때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시대의 세무조사는 회피보다는 대비가 핵심입니다. 투명하고 정당한 거래만 하신다면 에이아이에 의한 리스크는 충분히 피할 수 있거든요. 최근 디파이, 하드포크, airdrop 같은 가상화폐 관련 소득에 대한 과세 문제도 부각되고 있으니 이 부분도 주의하시기 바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가상화폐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니까 관련 거래가 있으시다면 미리 준비해 두세요. 국세청 에이아이 시스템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욱 정교해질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세금 관리는 이미 지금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허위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증여세는 한번 추징되면 수천만 원 단위의 세금과 가산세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민감한 영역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계획적으로 그리고 정당하게 이전하는 거예요. 필요한 경우 전문가 상담을 통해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런 변화에 대해 이십 년간 세무조사를 전문적으로 다뤄온 박진수 세무사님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요즘 세무조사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고액 자산가 위주였는데 이제는 중산층까지 범위가 확대됐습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나 가족 간 자금 이동이 있었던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패턴 분석이 정교해졌어요. 단순히 금액만 보는 게 아니라 거래의 맥락과 목적을 종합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증빙 서류가 더욱 중요해졌죠. 실제로 최근 세무조사 동향을 보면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첫째, 전세자금 출처에 대한 조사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고가 아파트 전세 거주자들이 주요 타겟이 되고 있어요. 둘째, 가족 간 부동산 거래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싸게 사고 팔았다면 증여로 의심받을 수 있거든요. 셋째, 사업자와 개인 계좌 간 자금 이동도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개인 용도로 사업자금을 사용했다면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넷째, 해외 자산이나 해외 송금에 대한 추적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정보 공유 협정 때문에 해외 자산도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그럼 혹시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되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세무조사 대응 경험이 풍부한 김영호 회계사님께 조언을 구해봤습니다. 김 회계사님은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먼저 당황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세금을 더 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세무조사를 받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건 성실한 협조와 투명한 자료 제출이에요. 숨기거나 거짓말하면 오히려 불리해집니다. 모든 거래에 대해 정당한 사유와 증빙서류를 준비해서 당당하게 대응하세요. 이런 조언을 바탕으로 실제 대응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조사 범위와 기간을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어떤 세목에 대한 조사인지, 몇 년치를 조사하는지 확인해야 해요. 두 번째는 해당 기간의 모든 증빙 서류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입니다. 통장 내역, 계약서, 영수증, 차용증 등 관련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는 거예요. 혼자 대응하기보다는 경험 많은 세무사나 회계사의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조사관과의 면담에서 사실만 말하고 추측이나 짐작으로 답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정직하게 말하세요. 다섯 번째는 조사 결과에 이의가 있다면 불복 절차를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심사 청구나 심판 청구를 통해 정당한 권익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요즘 특히 주의해야 할 항목들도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온라인 쇼핑몰이나 배달앱 등에서 발생하는 소득도 꼼꼼히 신고하셔야 해요. 플랫폼에서 국세청으로 자료가 자동 제공되고 있거든요. 유튜브나 블로그 등에서 발생하는 광고 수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금액이라고 생각해서 신고 안 하면 나중에 가산세까지 물게 될 수 있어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수익도 정확히 신고하셔야 합니다. 특히 상속받은 자산을 처분할 때는 취득가액을 정확히 산정해야 해요. 암호화폐 거래도 이제 무시할 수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니까 관련 거래 내역을 잘 정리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세무조사는 예방이 최선입니다. 평소에 투명하고 정직한 거래를 하고 모든 증빙 서류를 체계적으로 보관하세요. 특히 큰 금액이 움직일 때는 미리 세무사와 상담받아서 적법한 절차를 밟는 게 중요해요. 국세청 AI 시스템이 도입됐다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투명하게 거래하는 납세자에게는 더 공정한 환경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변화하는 세무 환경에 우리가 얼마나 잘 적응하느냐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현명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니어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유용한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세무조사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시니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시니어 절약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